공정하고 평등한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백정들의 외침. 오늘은 4월 25일입니다. 1923년 오늘 진주에서 신분차별 폐지를 위한 백정들의 형평운동이 시작됩니다. 갑오개혁으로 이 신분제가 철폐되었지만 이 소잡고 돼지 잡는 백정들에 대한 사회적 차별은 여전했죠. 백정의 아이들은 울면서 학교에서 오기 일쑤였습니다. 그들은 그들이 고기 잴 때 사용하는 저울을 들어 외치기 시작합니다. 이 저울 형처럼 평등하게 대해달라고. 우리도 똑같은 사람이라고. 100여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여전히 기회는 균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로웠으면 한다는 말에 열광합니다. 이 백정들의 외침, 형평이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았나 봅니다. 이 100년 전 을들이었던 백정, 그들이 외쳤던 우리도 사람이다 라는 그 절규, 그 절규가 혹시 지금 우리 옆에서 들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귀 기울여 봅니다.